네, 경찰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월요일 진행되는 요리세상 진행을 맡은 문병삼입니다.
임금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이제 더위가 많이 가셨죠?
아, 그래요. 조금, 예.
어제 저녁에 추워서 저 이불 덮고 잤어요.
아, 그러게. 조금 아주, 음.
<laughs> 네. 오늘 또 변함없이 또 이 맛있는 요리를 가지고 나오신 우리 셰프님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어요?
아, 오늘은 메밀 가지고, 전을 좀 부쳐볼 건데요.
와, 예, 네,
전변도 하고 또 전을 꿀 건데, 신김치 있잖아요.
예,
묵은지. 아마 작년에 김치냉장고 열어보면 묵은 이렇게 신김치가 있을 거예요.
네,
메밀하고 이 신김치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져서 맛이 아주 식감이 좋아요.
네,
우리 강원도에서는 정말 이 메밀하고 이 신김치하고 이렇게 자주 해먹는 음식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메밀 가지고 나와서 전을 꾸려고 합니다.
예, 오늘 메밀전하고 메밀전병하고 강원도 하면은 왠지 그래도 예, 대표적인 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예, 전변하고. 네네. 에, 예,
자, 그러면 우리 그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간단하게 요리를 한번 시작을 해보시죠.
예. 아, 그래요.
예,
메밀가루는, 보면 시중에 나가면 아주 구입하기 참 쉬워요.
그렇죠.
주부님들 마트에 가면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포장된 것도 있고 통에 들은 것도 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사셔가지고 이거를 좀 저어서 왜 내가 반죽을 해가지고 나왔나 하면 바로 개서 바로 이렇게 반죽을 해서 전을 구면 이 전이 이렇게 지금 뭐라 약해요. 그런데 즙이 약해요. 그런데 한 20분 내지 30분 전에 먼저 요거를 반죽을 해놓고 다른 일을 보시면 돼요.
조금 숙성을 시켜야 된단 말이죠. 네,
그래, 반죽을 해놓으면 이게 즙이 요렇게 들었을 때 요렇게 쫙 내려갈 정도로 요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를 미리 해서 놨던 거예요. 한 20분 전에. 그래야 이 전을 구면 전이 아주 입에서 이게 촉촉하니 촉감이 참 좋아요. 그러니까 주부님들 시장에 가서 이렇게 메밀가루 한 봉 사다가 이렇게 한 20분이나 30분 전에 이렇게 반죽을 미리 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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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제가 또 전변하려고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여기서 금방 막 이 재료 준비가 조금 이게 까탈스러운 거라 만두 속 하시는 원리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신김치 있는 거 그냥 다지고요. 두부 넣고 당면도 조금 넣으시고 당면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또 돼지고기도 조금 갈아서 이렇게 볶아서 넣으면 좋은데 없으면 그냥 두부하고 김치하고만 넣어도 아주 그 메밀하고의 어우러짐이 아주 식감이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 주부님들 너무 힘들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는 이제 신김치하고 두부하고 고기 조금 갈아서, 그래서 제가 오늘 했어요. 양념도 고춧가루 조금 더 넣고요. 마늘하고 파하고 요 양념만 잠깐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무쳐가지고 나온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반죽은 한 20, 30분 전에 요렇게 짜르르 흐르게. 너무 되면 전이 좀 뻣뻣해요.
네.
메밀전은 좀 부드러운 맛에 먹거든요. 요렇게. 그리고 이 메밀은 이렇게 보면 좀 미끈미끈한 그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몸에 피도 맑게 하고 하여튼 좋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주부님들 쉬운 음식이니까 오늘 간단하게 할 거니까 한번 따라 해보시고 집에서 또 식구들하고 가족들하고 한번 해 드셔보세요. 식용유를 이제 팬에다가
자, 지금부터 이제 요리가, 예, 시작이 되고요.
팬에다가 조금 두르고,
예. 그리고 이제, 예, 김치를 먼저, 예, 프라이팬에 식용유 두르고, 그다음에 신김치를 한 두 가닥 정도 썰어서 넣으시고, 또, 예, 쪽파도, 예, 같은 크기로, 예, 잘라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예, 20분 정도 반죽해 놓은, 예,
김치를 조금 먼저 이렇게 깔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쪽파, 예, 예, 그리고 요 반죽을, 예, 미리 해놓은 반죽을 이렇게 싹 붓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옛날에는 메밀전을 해 먹으려면 우리 엄마나 어른들 보면 맷돌에 갈아서 걸러서 굉장히 복잡하게 해야 메밀을 우리가 전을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너무 이렇게 간단하고 쉬우니까 주부님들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해 드시면 돼요.
네.
이쪽에는 전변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한쪽에서는, 예, 전을 붙이는 거고, 이쪽 한쪽 프라이팬에서는 이제, 예, 전병, 예.
예, 예, 전이고요. 예, 이제 전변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것도 식용유 조금 두르고요. 요거 반죽을 먼저 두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불을 조금 줄여서, 네, 그래놓고 이쪽은
네, 이제 저는 이제 한번 뒤집어 주시고.
아, 네, 네. 그리고
아, 색깔이 예쁘게 잘 나오네요.
지금 냄새도 좋죠?
네.
<laughs> 예, 마늘하고 고추 좀 해서 이제 양념 간장을 이제 해야 되거든요.
마늘? 예. 자, 이게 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예, 아니, 타지 않아요. 이제 이렇게 하고, 아니요, 그는 흔들면 안 돼. 야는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나오네요. 그러면 요거는 속은 미리 이제 만두 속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주부님들.
예, 만두 속처럼 속을 만들어서 오늘은 뭐 당면 같은 건 안 들어갔는데 뭐 당면이라든가 돼지고기라든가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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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좀 얼큰하게 예. 얼큰하게 좀 매콤하게 드시겠다 하면 조금 이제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예, 예.
예, 전을 붙여가지고 예, 속 넣고 예, 이렇게.
저는 오늘 그냥 좀 부드럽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제 김치전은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런 방법도 있고요. 주부님들 이거를 이렇게 깔다 보면 이거 김치를 넣고 하다 보면 이 기름도 튀고 그래요. 그러니까 쉽게 하시려면 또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를 김치랑 먼저 넣지 마시고 또 반죽을 먼저 넣으세요.
아까는 이제 김치를 먼저 넣고 지금은 이제 반죽을 먼저
예, 예. 예, 요번엔 반죽. 그러니까 주부님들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두 가지를 알려드려요. 이렇게 얹어주시고, 위에다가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조금만 붙어 있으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전변은 다 된 것 같아요.
예,
아까 하나 구워놓은 게 있었어.
뒤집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자, 전병이 이제 드디어 예, 다 됐습니다.
예, 전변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하나 더 하시고, 예.
이렇게 하시고,
자, 김치전이 또 다 됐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요건 쉽죠. 뒤집기도 쉽고.
예.
예. 저렇게 밑에다가 이제 먼저 깔고 이렇게 즙을 얹으면 이게 뒤집을 때 이게 조금 이제 이렇게 찢어질 수가 있어요.
편하죠. 예.
근데 이렇게 하면 아주 잘 돼요. 주부님들 하기가 쉬워요.
조금 이따가 하는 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속을 얹겠습니다.
예, 이제 또 전병 속을 다시 한번 넣어주시고,
예, 네.
주부님들 너무 쉽게 이렇게 해버리니까, 예, 집에서 우리가 그 뭐 만두라든가 또는 뭐 전병이라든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 좋고 좋은데 영양도 좋고 다 좋은데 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사실은 안 해먹거든요.
아, 근데 안 그래요.
예.
간단해요. 반죽
근데 이렇게 오늘 방송 보시고 이렇게 따라서 하시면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쉬워요.
예, 너무 쉽고 간단하게, 예, 지금 전병을 하고 있고, 예, 또 부침도 이렇게 해서 드시면 우리 또 비 올 때 늘 이렇게 부침개 해서 드시잖아요.
아주 쉽게 하는 법을 지금, 예, 요거, 이렇게, 예, 됐죠? 그러면 여기다가 또 얹겠습니다.
예, 김치 이제 놔주시고, 예.
예, 아주 쉬워요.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얹으면 되니까.
예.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
자, 너무 쉬워서 뭐 오늘 뭐, 예, 방송 이거 잠깐만 보셔도 금방 우리 주부님들 다 따라서 하실 것 같아요.
예, 금방 따라해요.
예.
이렇게 하고 쭉 전병이 다 됐죠. 이것도 다 됐어요. 그리고 메밀은 다른 음식보다 더 잘 익어요. 다른 밀가루보다.
네.
예, 이렇게 하고 전면이 다 됐어요.
와, 맛있게 됐네요.
예, 이렇게 됐어요.
네. 그리고 원래 이제 그 메밀 그 효능을 보면은 사실적으로는 이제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예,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이 또 뭐 변비 개선하는 데도 좋고, 예, 피부 미용에도 좋고, 예, 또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예, 혈관을 이 개선해주는, 그래서 뭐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이런 데도 참 좋은 음식이라고, 예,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또 그렇게 해서 드시면 아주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예. 이제 양념 간장을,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전이라든가 전병이라든가 메밀로 해 드실 수도 있지만 또 만두를 해서 또 드실 수도 있고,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요리는 여러 가지로 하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전하고 김치전하고 또 전병하고 메밀전병하고, 예, 두 가지 요리를 오늘, 예, 했습니다.
만두도, 예. 네. 예, 예. 이제 양념 간장을 할 거예요.
와, 이렇게 하시고 이제 뭐 그러면 요리가 이거 다 끝난 건가요?
예. 요건 이제, 예, 다 끝났어요. 이제 간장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쉽게 하니까 우리 이 방송에서는 늘, 예, 오늘도 굉장히 쉽게 하지만 늘 너무 요리를 간단하고 쉬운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이렇게 가볍게.
그러니까 우리 방송에서는 다른 방송에서는 요리가 굉장히 복잡하게 하는데 우리 방송은 너무 쉽고 간단해서 주부님들이 참 따라하기 좋고, 네, 굉장히 쉽고 편하니까 꼭 우리 방송 끝까지 보시고 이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이제 주부님들도 또 뭐 전을 부친다든가 전병을 한다든가 만두를 한다든가 뭐 달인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예. 이제 양념 간장을, 예, 그냥 이제 젊은 주부님들은 새콤달콤하게도 하지만 이 메밀은 양념이 좀 진한 간장으로 이렇게 찍어 먹어야 맛이 좋더라고요.
양념간장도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양념 간장을 좀 진하게 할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주부님들을 위해서 전병은 완성이 되는데 이제 예.
완성이 됐고요. 예, 이제 간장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청양고추를 조금 넉넉히 넣었어요.
청양고추, 예, 홍고추 잘게 다져서, 예, 넣어주시고 마늘도, 예, 잘게 다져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간장은 그냥 일반 간장 쓰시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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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반 간장 쓰시고,
그냥, 예. 근데 귀찮으면 새콤달콤 주부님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좀 진한 간장 해서 요걸로 콩나물밥 비벼 먹어도 되고 또 뭐 국수나 뭐 어떤 데 넣어도 될 수 있는 양념을 좀 진한 양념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늘 다진 거 넣고 파를 좀 송송 썰어서 넣고,
또 이렇게, 예, 소스를 하실 때 간장이 너무 짠 것을 싫어하시면은, 예, 뭐 미림이라든가 이 물을 조금 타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고춧가루 좀 넣고,
자, 고춧가루 조금 더 넣어주시고,
저거
예, 소스, 예, 예.
통깨를 좀 넣으면 좋은데 통깨를 준비를 지금 못했네요.
여기에 이제, 예, 통깨, 집에서 통깨 넣어주시고,
주부님들 알아서 통깨 이렇게 넣으시고, 예, 이렇게 간장을 조금 이렇게 좀 되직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따가 전을 드실 때 이 양념을 조금씩 이렇게 곁들여서 전하고 같이 이렇게 말아서 드시면 돼요. 그냥 찍어 드시는 기분이 아니고, 요 이제 모든, 고추도 있고 모든 양념이 여기 들었잖아요.
전 위에다가, 예, 네,
그러니까 요거를 같이 이렇게 이제,
예. 오늘 또 그 변함없이 또 일주일이 다가와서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 주셨고, 예, 또 다음 주를 기약하고 또 맛있는 요리 준비해 주시고요.
예.
예, 우리는 여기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